자, 오늘도 핵심 내용과 차트 분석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의 금리 인하 정책과 일론 머스크의 발언을 통해서 조만간에 코인판에 돈이 몰릴 거고 airdrop이라든지 무상증자 내용이 한번 나올 겁니다. 게다가 바이낸스와의 대규모 block deal이 지금 임박되었고 대략적으로 웹 3.0 업데이트가 이미 확정됐죠. 오늘 새벽에 홍콩 자금이 한번 들어오면서 대략적으로 30에서 40% 정도 단기 급등이 나올 거니까 오늘 새벽에 단타 치실 분들은 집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챗GPT가 차트 분석을 했는데 현재보다 11월 대선까지 300에서 400% 정도 상승한다고 맞췄죠. 요거는 이전에 코인 가격 폭등도 챗GPT가 다 맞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홍콩 자금과 일론 머스크의 미국 자금 투입으로 인해서 오늘 새벽에 30에서 40% 정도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당히 좋은 자리에 서 있다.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이 잠이 오셔도 반드시 깨어 있다가 새벽에 폭등 나올 때 단타 치셔야겠죠. 그야말로 오늘 새벽이 아마 가장 큰 상승이 나올 거예요. 미국 자금과 중국 자금이 오늘 엄청나게 펌핑시키고 코인 가격을 끌어올려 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소식도 하나 있죠. 트럼프 관련 코인이 지금 바로 오늘 출시됐다는 거죠. 트럼프 관련 대선 자금과 미국의 엄청난 자본이 몰리니까 조만간에 폭등이 유력하니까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소액이라도 요 트럼프 관련 코인 반드시 집중하셔야겠죠. 자, 이렇게 차트만 봐도 출시된 지 3일도 채 안 됐는데 거래량이 폭증하면서 그야말로 코인 가격은 3배에서 4배 정도 상승하고 있죠. 근데 바이낸스라든지 업비트의 상장까지 유력하고 조만간에 미국 거래소 승인과 함께 상장되면 그야말로 1000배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니까 여러분들 소액이라도 5만원, 10만원이라도 반드시 트럼프 관련 밈코인에 투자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미국 거래소 승인 관련된 기사까지 뜨면서 천정부지로 솟을 거고 이번 달에 제가 봤을 때 10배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란 거죠. 자, 오늘자로 뉴욕타임즈 공개와 함께 트럼프 관련으로 출시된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감사하다는 진심을 담아서 감사하라고 딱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자로 출시된 트럼프 관련 요 땡땡땡땡 밈코인이 어떤 건지, 그 다음에 요 코인 어떤 거래소에서 구입할 수 있는지 구입 방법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게요. 그야말로 300에서 500% 이상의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니까 여러분들 소액이라도 좋으니까 5만원, 10만원이라도 반드시 요 트럼프 관련 밈코인 투자하세요. 그야말로 3배에서 5배가 아니라 대선까지 봤을 때 10배 이상 폭등할 수 있는 대박 출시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투자하시고 어떤 건지 궁금하다, 공유받고 싶다, 그 다음에 어느 거래소에서 거래할 수 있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감사하다는 진심 담아서 감사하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5분 이내에 트럼프 관련 폭등 코인이 어떤 건지, 그 다음에 거래 방법까지 다 적어서 문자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